자, 이제 다섯 번째 질문입니다. 난임부부, 특히 여성의 우울함을 어떻게 관리해야 할까요? 아, 맞, 이 우울하신 분들이 꽤 많더라고요.
음. 많아요.
예.
특히 이제 시험관 같은 경우에는 과배란 주사를 맞는 기간이 길어요.
길죠. 예, 예.
예. 보통 한 이 주 정도를 이제 그 주사를 맞으셔야 되는데, 사실 의료인들도 이렇게 주사 맞는 게 어, 무서운데 난임 여성분들 같은 경우에는 사실 이게 얼마나 무서운 일이겠어요.
음, 음, 얼, 그렇죠. 많이, 그렇, 그렇죠.
본인 배에 본인이 직접 주사를 찌른다는 게 이게 사실 의료인조차도 쉬운 일은 아닌데 내 배에다 내가 한다는 게, 이런 부분에 대해서 이제 아내분들이 이제 고충을 많이 얘기하세요.
네. 그래, 예, 예, 예. 음, 음.
내가 이렇게까지 해야 되나? 그리고 나는 이렇게 고생인데 정작 남편 보면 얘는 아무것도 안 하는 것 같아.
남편분은 아내분
괜히 막 꼴보기 싫잖아요.
아유, 예, 예.
어, 이렇다 보니 사실 이제 남편분들의 그 지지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중요하죠. 그렇죠.
예. 그래서 이제 아내분 꼭 이제 남편분 같이 오시면은 주사 방법을 알려드릴 때 일부러 더 남편분께 더 알려드려요.
예. 아, 그거 좋은 방법이네요.
어, 직접 본인이 놓게 하지 마시고 옆에서
어, 예.
남편분하고 같이
놔주시면 되시잖아요.
그럼요. 아, 남편이 놔주셔야 되는데.
어, 그렇잖아요.
놔주셔야죠.
예.
예. 그러면은 한 번 더 고생하는 아내를 위해서 한 번 더 배도 만져주고 따뜻한 손으로 안 아프게 잘 주사 놔주시면서 고생한다, 고맙다 요런 얘기 해주시면은 이제 아내분들도 많은 정서적 지지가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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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죠. 그러니까 그 결국은 어, 이 난임 시술을 하는 동안에는 이 환자 본인도 이 우울증을 잘 관리를 해야 되고 또 우리 의료진들도 충분히 공감을 해주고 용기를 주고 한마디 말이라도 좀 따뜻하게 해드리고 반드시 임신이 될 수 있다는 용기를 드리는 게 저는 개인적으로 굉장히 중요할 것 같아서 좀 진료할 때도 그렇게 좀 아주 그냥 기계적으로 말하는 게 아니라 좀, 좀 맞춰드리려고 노력을 하는데 저도 잘 그게 힘든 것 같아요. 근데 우리 간호사분들도 얼마나 또 저보다 더 훨씬 더 많이 그런 배려를 해 주시고 있으니까 고맙게 생각하고요.
음.